예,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자원봉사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우선 첫 번째로 대구 자원봉사 해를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원봉사센터가 설립된 지 이십 주년이 되는 해이고요. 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 자원봉사 활동 기본법이 제정돼서 시행된 지 십 주년이 되는 해가, 어, 올해입니다. 어, 이런 의미를 되살려서 실제로 자원봉사의 순수성, 자발성, 그리고 자원봉사가 가져가는 목적을 저희 다시금 새기고자 올 한 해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어, 오늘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여러분이 자원봉사를 좀 더 의미 있게 그리고 재미있게 잘하시기 위해서 필요한 자원봉사에 관련된 제도 그리고 정책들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그 첫 번째로, 어, 여러분들이 자원봉사센터라는 곳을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자원봉사센터에서 하는 일들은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활동하시는 그 자원봉사 활동의 내용에 대해서 기록 관리도 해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활동하시는 프로그램에 대한 컨설팅, 그리고 여러분들이 활동하다가 다치시는 경우에 대한 어떤 보험제도 좀 어려우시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활동을 하시고자 마음을 먹었다 그러면 이 교육을 들으시고 자원봉사센터를 꼭 한 번은 내방을 해주시거나 전화로 상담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대구에는 팔 개 구군 자원봉사센터가 있고요. 전화번호는 아주 쉽습니다. 국번 없이 일삼육오로 전화하시면 여러분 가까운 지역의 자원봉사센터로, 어, 자연스럽게 연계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는 일삼육오 쉽죠? 예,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자원봉사 활동합시다 라는 슬로건인데요. 어, 일삼육오 점 지오 점 케이알 이 홈페이지는 전국의 자원봉사센터들이 다 같이 쓰는 어떤 통합관리 시스템입니다. 어, 예전에는 자원봉사 활동하는 것에 대해서, 어, 저희가 좀 조용하게 그리고 모르게 미담 사례로서 저희가 대우를 했다면, 요즘은 자원봉사 활동 기본법이 제정이 되고 나서 의무적으로 여러분들의 시간들을 기록 관리를 하도록 되어 있고요. 또 여러분들도 다양하게 그 시간이라든지 이런 인증서가 필요할 때 이 시스템을 꼭 여러분들이 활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좀 인터넷이 어려우시더라도 여러분들이 센터를 통해서 여-, 센터 직원들이 도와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회원 가입과 이런 절차들은 꼭 지켜서 일삼육오 점 지오 점 케이알 이 홈페이지를 회원 가입을 해주셔야 되고요. 또 이렇게 일삼육오 점 지오 점 케이알 이 홈페이지가 하는 기능들은, 어, 전국에 있는 하루에도 몇십 건의 자원봉사 일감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나한테 맞는 프로그램을 처음에 만들기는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나열되어 있는 그 프로그램들을 보고 시간과 장소 그리고 여러분들의 어떤 재능에 맞게 프로그램들을 조금 선택할 수 있는 정보들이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대구의 정보만 올라가 있는 곳입니다. 대구 자원봉사 정보센터입니다. 어렵지 않죠? 대구 자원봉사 정보센터. 예, 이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대구 안에서만 일어나는 다양한 행사, 그리고 여러분들의 특별한 어떤 활동들에 대해서 저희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어쨌든 팔 개 구군 자원봉사센터와 그리고 대구시 자원봉사센터가 함께 운영하는 홈페이지 개념으로 여러분들에게 가장 첫 번째로 정보가 전달되어 있는 창구라고 보시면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또 하나는 여러분이 지금같이 사이버 영상교육을 통해서도 자원봉사 교육을 받으실 수 있고요. 실제로 또 하나는 자원봉사 센터를 내방해서 직접적인 교육을 들으실 수도 있고, 여러분이 활동하시는 활동처에 가셔서 간단한 오리엔테이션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특별하게 대구가 자랑하는 자원봉사 교육 제도로서 브이로드라는 자원봉사 체험의 길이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현재 그 벽화로서 자원봉사 교육 컨텐츠들이 구성되어 있어서 좀 지겹지 않게 여러분들이 한 시간, 두 시간 이내로 이 거리를 돌면서 그 가이드에 따라서 자원봉사 교육을 받으실 수 있는 내용이고요. 어, 우선은 전화로 접수하시면 됩니다. 대구시 자원봉사센터로 문의하시면 여러분이 원하는 시간에 따라서 교육을 좀 받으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자원봉사 상해보험 제도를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어, 우선 자원봉사 활동하시면서 다치는 경우가 있을까요? 네, 대부분 있습니다. 어, 이것을 전국의 어떤 통계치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어, 연간 대구의 건수로서는 삼십 건에서 사십 건, 그리고 아주 경미한 사건에서 실제로 사망까지도 이르길 정도로 자원봉사 활동 현장이라는 곳에서 안전은 아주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고요. 어, 대신에 예전에는 국가가 어떤 이러한 서비스를 하지 않을 때에는 자원봉사 활동 중에 다쳤거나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다치게 했거나 그리고 물건을 파손했거나 이런 사건들이 발생했을 때 상당히 곤란스러워지죠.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떻게 보면 또 피해를 입게 되는데, 지금 현재는 이 부분을 국가가 전체적으로 상해보험 가입이라는 걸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선 사고가 났다라고 생각하셨을 때, 그리고 뭔가 병원 진료를 받게 되셨을 때는 전화번호 국번 없이 일삼육오 기억하시죠? 자원봉사센터로 연락을 주시면 그 이후부터 내용은 자원봉사센터 직원이 실제로 보험사와 연계해서 업무를 정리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자원봉사센터가 불이익을 받는 게 전혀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떤 사고가 나셨을 때 뭐 다른 사람에게 피해가 갈 거다 이런 걱정 없이 센터로 꼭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선은 자원봉사 활동을 참 우리가 의미 있고 재밌게 하려면 지켜야 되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어, 자원봉사센터 직원은 대구의 팔 개 구군 자원봉사센터, 대구시 센터에서 오십여 명이 근무를 하고 있어요. 어, 지금 이천십육 년 자원봉사자가 일삼육오에 회원가입되어 있는 숫자만 해도 오십팔만 명에 이르기까지 엄청난 숫자가 지금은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어, 그렇다 보니까 자원봉사센터 직원의 도움을 받아서 활동을 하시는 자원봉사자 수가 적게 되겠죠. 여러분들 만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우선은 순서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일삼육오라는 곳에 회원가입을 하는 것이 자원봉사 신청의 개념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활동거리를 찾는 것은 본인이 개발을 하거나 아니면은 그 일삼육오 내에 올라가 있는 일감이라고 저희는 표현을 하는데 그 프로그램에 대해서 선택을 먼저 하십시오. 예, 활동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활동처에 갔을 때 그 교육을 받으실 수 있고 간단한 오리엔테이션을 받게 될 겁니다. 그리고 활동이 끝나고 나서 평가라는 부분을 하게 되는데 이 평가라는 부분은 여러분이 스스로 자기가 자기 신을 평가하는 부분이 들어가고 또 하나는 기관에서 여러분의 활동을 평가하게 될 겁니다. 어, 평가를 하는 목적은 분명히 말씀드리면 자원봉사 활동을 잘 했느냐, 그리고 그것이 서비스의 충실도가 높았느냐, 어, 적합했느냐를 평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도 좀 만족된 활동을 하기 위해서 제대로 된 평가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런 과정을 통해서 마지막에 가장 행정적인 절차죠. 그 시간에 대한 기록을 받으시는 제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알아서 하실 자, 하시는 경우에 센터를 통하지 않을 경우에는 일삼육오 회원가입과 일감 선택, 그리고 활동, 그리고 평가, 시간 기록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가 좀 점검을 하셔야 되는 부분을 좀 기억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는 대구 할인 가맹점입니다. 자원봉사 할인 가맹점. 이 부분은, 어, 업체들이 개발을 해서 실제로 자원봉사 센터 직원들이 개발을 해서 자원봉사자 중에서 오십 시간을, 어, 누적 시간입니다. 오십 시간을 넘으신 분에 한해서는 자원봉사 활동증을 발급을 해드리고요. 그 증을 가-, 소지하신 분들이 이 할인 가맹점을 이용하실 때는, 어, 최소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안에서 그 업체들이 할인 혜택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기왕이면 여러분이 자원봉사 활동도 하시고 그 증을 발급받으셔서 아, 내가 자원봉사 활동을 하는 사람이다. 그리고 그에 대해서 어떤 제공하는 혜택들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몇 가지 영화관이라든지 그리고 공용주차장에 대한 부분들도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선은 자원봉사증을 발급받으시는 절차를 꼭 가졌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자원봉사증을 발급받는 과정은 아주 쉽습니다. 우선 구군 자원봉사센터를 꼭 내방을 하셔야 되고요. 어, 증에는 사진과 이름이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발급받으실 수는 없습니다. 대신에 사진이란 부분은 센터에서 바로 찍어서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내방을 하시면 바로 한 십 분 내로 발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어, 이제 한 두 가지 정보를 더 드리려고 합니다.
자원봉사와 관련된 공모전입니다. 우선은 매년마다 이루어지는 행사고요. 우선 정확한 달은 어, 그때그때 다르지만 제가 전반적인 어, 분위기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전국 자원봉사 대축제라는 행사는 대구만 하는 행사는 아닙니다. 그 전국의 어, 중앙일보 시민사회연구소가 실제로 자원봉사 발전에 크게 기여한 어떤 언론사인데요. 실제로 전국의 자원봉사 우수한 사례를 발굴해서 시상하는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삼, 사월에 이것이 오픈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원봉사 체험 사례는 대구의 사례입니다. 저희가 칠월에서 시월 사이에 실제로 체험 사례 공모가 공개가 되고요. 여러분들의 어떤 활동 사례들을 에이포 한두 장의 내용으로 작성을 하셔서 그 사례를 실제로 공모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에코 자원봉사 사진 공모전은 말 그대로 환경과 관련된 자원봉사 사진을 공모하는 내용이고요. 한국가스공사가 후원을 하고 있, 있습니다. 우선은 칠월부터 주로 홍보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청소년의 어떤 자원봉사에 대해서 인정하기 위해서 어, 디지비 청소년 자원봉사 대상이라는 공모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청소년에 한해서만 실제로 여러분의 어떤 활동들을 응모해 보실 수 있는 내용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우선은 자원봉사 어, 저희 박람회 어떤 행사를 소개해 드리고 싶은데요. 자원봉사 센터를 경험하지 않은 분들, 그리고 특별하게 또 수요처라는 곳에서 여러분 집중 이렇게 관리를 받아보지 않으신 분들은 이 자원봉사 박람회 현장을 한 번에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대구에 있는 정말 칠십여 개의 단체들이 총 집합해서 이틀간의 저희가 자원봉사 홍보 체험의 자리를 여는 거고요. 매년 구월에서 시월 사이에 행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자원봉사 관련된 단체들도 소개받으실 수 있고, 또 기관에 가셔서 하실 정보도 얻으실 수 있고 활동 프로그램의 다양한 사례들을 직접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자원봉사 활동이 어렵지도 않고 쉽지도 않습니다. 어떻게 설명드릴 수 없습니다만 어, 활동을 하는 준비 과정이 길어야만 여러분도 만족하고요. 우선 첫 번째로 중요한 건 무보수로 자발적으로 했다고 해서 그 활동이 아무렇게나 준비 없이 되면은 절대 안 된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원봉사 활동이란 거는 공익적이고 어, 분명히 여러분이 만나는 대상자가 있죠. 그래서 그분의 어떤 복지적인 권리를 여러분이 대행하고 서비스를 전달하는 사람으로서 자원봉사 활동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정말 여러 가지 교육들을 들으시고 이 제도에 맞게 여러분도 어떤 혜택들을 받아가시면서 좀 만족된 활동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짧지만 저희가 대구에서 공통으로 제공하는 이 자원봉사 정보에 대해서는 여러분의 메모를 꼭 해두셨다가 필요하실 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전반적인 내용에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국번 없이 일삼육오 홈페이지도 일삼육오 점 지오 점 케이알로 여러분이 로그인 하시면 잘 어, 정보를 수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